오늘은 복음의 빚진 자들, 복음의 빚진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말을 들으면 아니 뭐 그런 당연한 걸 어, 논쟁식이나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이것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한 메시아닉 주이긴 했지만 여전히 구약의 전통과 율법 가운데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구약의 율법과 전통에 따르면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임했다는 것은 굉장히 믿기 힘든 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들려온 소식이 있는데 이 초대교회 수장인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또 교제를 했다 하는 소식이 그들에게 들려왔습니다. 그때 이 유대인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는데, 왜냐하면 율법과 전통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같이 식사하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초대교회의 핵심 리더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어기고 또 우리의 전통을 무시하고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가 하는 것이 이들의 분노의 이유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가 오기만을 기다리면서 아무리 베드로라고 해도 이번만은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으로 공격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마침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돌아왔을 때 유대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베드로에게 준비한 말들을 퍼붓기 시작했는데 이 절과 삼 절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자, 할례자는 유대인들을 말하고 무할례자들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요지는 이방인의 집에 묵은 것이나 뭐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왜 율법의 계명과 전통을 무시한 것이냐 하는 베드로의 행동을 책망을 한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고넬료의 집에 갔을 때 자기 입으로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위법이다, 이렇게 자기가 말할 정도로 이 전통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훗날 바울이 기록하기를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있는데 유대인의 무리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황급하게 자리를 피하는 모습을 보인 것을 바울이 책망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베드로는 율법과 전통에 굉장히 묶여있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신약의 시대가 열리면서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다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전환의 시대가 왔고 율법의 시대가 지나고 교회 시대가 열려졌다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옛 언약, 옛 율법, 옛 전통에 묶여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부족하다거나 불완전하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율법을 온전하게 완성시키셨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에게만 제한되었던 율법이 또 복음이 이제 이방인들에게까지 퍼져나가는 전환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이 전환의 시대, 이 시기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깨달을 줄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최신의 일들을 우리가 깨어 있어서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옛 시대의 흐름, 옛 시대의 기름 부음, 옛 시대의 관습에 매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최신의 일들을 볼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성경에 있는 것이니까 그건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성경도 하나님의 수준으로 보시고 있고 우리는 우리의 수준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수준은 완전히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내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이 다 옳아 보이고 자기가 생각한 것이 다 일리 있고 자기가 읽은 것이 또 느낀 것이 그것이 성경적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더 그렇고 오래 믿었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어, 그들에겐 고착된 관념이 있습니다. 교회라면 이래야지, 저래야지, 또 목사라면 이래야지, 장로, 권사, 집사는 의뢰 이렇게 살아야지 뭐 이렇게 말하지만 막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 생각이 다 틀렸다는 것을 여러분 다 알게 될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에 퍼져 있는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목사는 가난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부자는 목사 못합니까? 그거 누가 퍼뜨린 거냐면 성 프란체스코라고 성을 왜 붙였는지 모르, 뭐 우리도 성도니까 성을 붙여도 되죠. 프란체스코가 퍼뜨린 건데 그 사람 굉장한 부자였는데 하나님께 헌신하고 수도승이 되면서 자기 모든 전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자기는 이제 스스로 가난을 선택해서 가난한 삶을 살겠다 이렇게 다짐했는데 그것이 개인의 다짐인데 어느새 그것이 모든 목회자들은 가난해야 된다 하는 가난의 영으로 그것이 작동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가난해야 된다 하는 것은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물론 자기의 신앙과 믿음의 그 결단을 가지고 스스로 가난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가난해야 된다는 것은 절대 진리도 아니고 절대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유하고 행복하고 넉넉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 같은가 하는 것에서 우리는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믿고 있었던 것이 단단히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바울의 말처럼 내가 뭘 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이런 자만심으로 이방인들을 개처럼 여기고 아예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때 유대인들하고 가장 비슷한 민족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아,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방인 중에서도 굉장한 이방인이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사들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복음을 들고 들어와서 목숨을 걸고 뼈를 묻어서 우리나라가 오늘까지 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백 년 만에 이 나라의 기독교는 근간부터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처음 시작은 온유하고 겸손했는데 어느새 성장과 규모와 크기 지향적으로 교회가 달려가기 시작하더니 경쟁적으로 교회 건물 짓고 경쟁적으로 버스까지 대절해서 무슨 싹쓸이 하듯이 사람들을 다 우리 교회로 데려오더니 근간부터 무너져 내리고 목은 점점 뻣뻣해졌습니다. 이방인들인 우리를 구원하신 것만으로도 벅찬 감동이고 은혜인데 우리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과 불평이 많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이 언제 원망을 하게 될까요? 자기 분수를 모를 때 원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노예로 학대받고 핍박받으며 벽돌 굽는 가마에서 중노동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모세를 통해 일방적으로 구원을 해주셨더니 어, 출애굽 시켜놨더니 하는 말이 애굽의 가마 곁에서 고기 먹을 때가 좋았다, 이렇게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무슨 노예들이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습니까? 다 과장입니다. 그들의 후손들도 자기 선조들이 광야에서 다 엎드려져 죽었음을 기억하지 못하고 우리는 선택된 선민이다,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들이다 하는 이 오만과 자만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유대인들과 똑같이 사랑하시고 똑같은 선물을 주셨고 원가지인 유대인들, 그들에게는 그 선물을 유보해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대신에 선물을 받은 것인데 이 선물이 뭔가? 구원과 성령입니다.
구원의 은혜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과 성령님을 이방인들에게 똑같이 선물로 주셨다는 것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을 버리고 자존심을 꺾는 것이 올바른 것이나 그들은 여전히 목이 곧고 여전히 이 민족적인 자존심을 꺾지 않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모세오경을 달달 외우고 평생을 연구했는데도 우리 주님이 자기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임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이 선민이라는 자만심과 이 오만이 눈을 가리고 귀를 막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대개 교회에서도 자기 주장 강하고 목사가 권면해도 자기 생각만 말하고 듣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성경을 잘 읽지 않고 읽어도 자기 생각대로 잘못 읽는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만 제대로 읽어도 내 생각이 옳은지 또 그렇지 않은지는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 교리 가지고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잘 보시면 그 사람 성경 잘 읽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성경 읽지 않는 사람이 성경 교리 가지고 따집니다. 원래 깊이 없는 사람들이 싸우자고 덤비거든요. 성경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무서운 사람, 토론할 때 가장 말이 많고 못 이기는 사람이 관련 분야 책 한 권 읽은 사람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책 한 권만 딱 읽고 나온 사람은 못 이깁니다. 그게 자기에게 절대적이기 때문에. 성경만 제대로 읽어도 교회에서 싸울 일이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성경을 읽으면서 그대로 믿으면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깊은데 우리가 무슨 싸움을 할 처지가 되겠습니까? 말이 많고 싸우는 사람들은 헛된 지식, 조각난 진리의 파편 조각들, 어디서 들은 귀동냥한 지식, 잡다한 지식 가지고 자기가 마치 성경 전문가인 것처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읽고 논쟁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꺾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뜻을 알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 절 보시면 베드로를 책망하는 유대인들에게 베드로는 같이 싸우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화가 난 사람들에게 대할 때는 온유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인내를 해야 됩니다. 같이 싸우면 안 됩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남편이나 가족들, 또 믿지 않는 이웃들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온유함과 겸손함이 필수적입니다.
왜 그래야 되는가? 그들은 아직 진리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진리가 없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그들을 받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죽으시기까지 하나님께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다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명이 두 가지였는데 첫째는 베드로가 본 환상에 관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정오에 기도하고 있을 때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왔는데 그 안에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 차 있었고 하나님이 그것을 잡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은 것을 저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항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또 두 번째는 고넬료가 종을 보낸 일과 또 그 집에서 설교했을 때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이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임했다 하는 것을 베드로가 설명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불결하다고 생각하는, 속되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에게도 자신들이 받은 성령님과 똑같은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그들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자기가 겪은 일을 차근차근 말한 뒤에 십칠 절에서 결론을 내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아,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율법을 갖다 대고 전통을 갖다 대고 사람의 도리를 갖다 댄다 해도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을 어길 수 없다. 아, 나는 이 길을 가겠다. 사람들의 반대해도 나는 어쩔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는 과감히 버리는 것입니다. 인정, 도리, 예절 이런 거 하나님 앞에선 다 배설물 같은 것입니다. 그런 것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다 토해내 버리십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맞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반대해도, 사람들이 우리를 반대해서 우리가 그들과 원수가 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라고 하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간증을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 하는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일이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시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자기 의와 편견과 비판과 이 냉소적인 태도, 또 부정적인 시선들이 지성이라고 착각하거나 정의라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견고하게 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은 더 이상 베드로를 비난하지 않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인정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 한마디에 이들이 얼마나 빠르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빠르시기를 바랍니다. 고집 피우면서 버티지 마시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며 또 그분을 즐거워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고집을 피우면 피울수록 어, 결국엔 여러분 하나님께 매를 맞게 돼 있습니다. 빨리 내 자의식을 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쏜살같이 갑니다. 어, 지금은 마지막 중에서도 마지막 때입니다. 내일 주님 오셔도 괜찮은 때입니다. 그 정도로 세상은 악하고 이 시대는 이제 마지막의 마지막 말세치 말로 치달았습니다. 어, 그렇다고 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주님이 내일 오시지 않다고 해도 우리의 시간 자체가 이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살았습니다. 고집 피우고 싸우면서 미련 가지고 지지부진하게 살기에는 우리의 시간과 건강과 능력이 너무나 얼마 남지 않았고 아깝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등감에 빠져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군사들은 시간이 내 것이 아닙니다. 에너지도 내 것이 아니고 물질도 내 것이 아니고 사람도 관계도 교회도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다 우리 주님의 것입니다. 다 우리 주님이 머리 되신 우리 주님이 그것을 가지고 주님의 일에 사용하시는 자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능력과 기회를 활용해서 모든 영광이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돌려지도록 다 내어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의 기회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되고 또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 얼마간 버림받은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도 우리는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의 빚을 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 유대인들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빚을 졌기 때문입니다.
이 이방인과 유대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주님은 계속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한량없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셨다면 그 임재와 능력을 낭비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속히 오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